팔팔사팔 팔팔한 서버에서 한번 해보자. 멘파 유튜브. 요 요 야오 어때요? 이런 <laughs> 죽어! 아이, 푹 주무십시오. 죽어! 가두리 된다, 이 자식아! 야, 이 문디 자식들아! 버틴다. 오케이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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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멘파님 팔만 명 넘 축하드려요. 건강 챙기시면서 오래오래 방송해주세요.
우와, 됐다, 됐다. 한 번만. 가자. 비키라, 얘들아! 안 돼! 죽여! 그놈 죽이면 돼!
화이팅!
아, 야, 이 자식아!
멋.
요! 호! 들어가 볼까? 들어가 봐! 얘 궁뎅이를 이어가지고, 아! 아! 아. 야, 이거 내가 감싸 먹자. 좋았다. 어때? 이강인 거 뺏어 먹기. 이 문디 자식. 달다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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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야, 야. 야, 야, 야! 야, 큰일 났다. 비상. 오케이. 와, 여기 애들 막 동네 방에 소문 나가지고 다 모였어. 이거 큰일 났다.
버스터콜 발동. 조금 있으면 여기 애들 바글바글해질 겁니다. 야, 저 흰 색깔 막아야 된다이. 막아줘야 된다이. 야, 이씨, 못 막았나 보다. 어쩔래 이러면은. 아하하하하하. 근데 나도 곧 죽겠는데. <laughs> 공격으로 야, 참고로 여러분 여기 맵 끝입니다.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될 곳인데 여기 지금 한 오십 명 있거든요. 아, 이거 이제 양반들 열한 시만 되면 나랑 놀라고 진짜 대기하고 있어요. 일 대 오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한 명은 점수 올리고 나머지 사백구십 명은 내 다골빵하고. <laughs> 이건 지금 일 등이라고 보면 되거든. 죽고 다른 서버로 넘어가겠습니다. 아! 아! <laughs> 씨. 뭐야, 이번에 잘 먹었다. 오, 맛있어. 아우, 야들아. 야, 이 자식들아. 내 거리. <laughs> 힘드노, 이거. 와, 애들 다 이제 고여졌어, 이거. <clears throat> 아, 자. 얘가 죽으면 내가 감기는디. 오케이. 야, 근데 가운데 닉네임 문디 자식이 어떻게 닉네임 이런 식으로 짓고 있냐? 생각해보니까 이거 이제, 이제 봤네. 니 이거 일부러 가다 진겨? 나 오 등인디. 와우, 쉣. 야, 이거 어떻게 탈출해야 돼, 너? 아니, 이거 누구도 여기도 했으면 다 뒤지는겨. 안 나가나, 이거. 와이라도 이거. <laughs> 너그 게임 안 할 기가. 우째 살아가야 되노, 나는. 아, 야, 이거 가다 짓다. 큰일 났다, 씨. 이거 방법이 없어, 근데.
나갈 길이 없는디. 오케이. 와. 에라이 모르겠다 이씨. 아! 아! 조졌다. 조졌다. 아, 잠깐 어떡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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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숨 안 쉬어져. 숨 안 쉬어져. 숨. 꽉, 꽉. 숨 안 쉬어져. 어! 와, 얘 죽은 놈 아니야, 아까? 다시 살아온겨? 아, 환장하네, 이거. 아, 나, 아, 나 열난다. 머리에서 열, 열나, 지금. 아, 아, 일 등 미션, 이거. <clears throat> 야! 왔다! 미래가 없는데, 여기서? 이걸 맞고. 야, 사 등까지 올라왔는데. 아, 아쉽다. 야, 이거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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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아, 쌌다, 야. 오, 씨앗. 아, 야, 치열하다, 야. 공수가 맛이 눈 돌아가죠? 이렇게 해도 근데 서버 점수가 높아갖고 환장하는 서버입니다. 야, 어떻게 나가노? 어디로 나가야 될까, 얘? 지금이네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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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등, 일 등 하자, 그냥. 미션은 중요한 게 아니야. 미션은 나가리다, 이제 어차피. 오. 자, 한국인 오백 명 나 저격하겠다고 공격하는데, 나 살려주겠다고 하는 애가 유일하게 일본인 아아 하나야. 와, 이거 어떻게 된 건데, 이거. 세상 진짜 얄궂다. 이거 진짜 근데 큰일 났거든, 얘.
좀 잘못 왔거든, 얘. 와, 이 권상우도 이렇게 옥상으로 따라오라 하면 이렇게 안 따라와. 옥상으로 따라와 한 것도 아니에요. 이거 지금 외곽으로 따라오라고 하지도 않았어. 근데 얘네들 따라온 거임. 지금 난리 난 상황이지. 미래가 없다 이거. 어떡하노? 여기서는 못 나가는디. 지금 등을 지고 있어가지고 자기장이에요. 저 빨간 색깔은. 근데 내가 자기장을 등지고 있다 보니까 이거는 진짜 미래가 없어. 우와, 야, 야, 짜다! 빨강 색깔. 와, 아니, 진짜 송사리들이 제일 무서워. 큰 놈들은 그래도 지- 도는 게 눈에 비는데 송사리들 움직이는 건 안 보이다 보니까 이거. 아, 와, 큰일 났다. 어쩌노 이거. 어째 살아가노 이거. 야, 이건 어떻게 빠져나가야 되노 이거. <laughs> 야, 솔직히 나 눈 뜨고 찾아봐도 왼쪽으로 어떻게 비집고 나가야 될지 모르겠어요. 이 문대 자식들이 이거 진짜 어떻게 하면 좋노 이거. 어우, 야, 이거 저 덤벼 드는 거 보세요. 뒤져도 모르겠다 하면서 꼬라 박는 거 봐. 아, 망했다리. 치야! 아! 아! 아!
정하경님 슈퍼챗 오만 원 감사합니다.
아이고.
고생하셨습니다.
하경님! 일 등이 아직 십오만 점이라고요? 홍콩 서버 아이가? 한번 가볼까? 일단 얘 한번 잡아보자. 근데 이게 얘 잡는데 시간 얼마 걸리진 않는데 나 일 등을 해야 되다 보니까. 와, 이게 지금 무식이 여기 뭐 강강수월래 파티 돼버렸노 이거. 이거 어째 쟁긴데. 이거 쪼, 쪼으면은 금방 쪼그라든다. 이거 십오만 점이라 해가지고 그렇게 뭐 거대하고 불가능한 건 아니야. 하다 보면은 이거 다 쪼그라들어. 자, 원이 얼마나 쪼그라들는지는 겹쳐져 있는 지렁이 길이를 보면 되는데, 야, 생각보다 타이트하진 않아. 지금 비어있는 공간들이 좀 있나 보네요. 이 친구 숨 쉬고 있거든요. 숨도 못 쉬게 돌아야 되거든요. 됐다, 됐다. 이 원이 이제는 다 보이잖아, 그지? 유튜브가 한번 만들어주나? 중국가 한번 흔들어, 흔들어! 야, 자식, 한번 가보자. 한 번만. 오빠, 이거를 막네, 또. 아. 오케이. 오케이! 오케이!
오케이! 됐다, 씨. 야, 이 중국 문디 짜서 이거 뱃속에 넣었다. 와, 근데 중간중간 뒤질 뻔한 경우 한두 번 아니에요. 이, 이 양반들, 와, 살려줄 생각을 안 하네, 근데. 마지막 다섯 시 잠글 때 진짜 억수로 위험했어. 일단 섹시 섹시 초소 섹시였거든요. 뱃속에 있는 거 십육만 점짜리입니다, 여러분. 십육만 점짜리 지렁이를 육천 점에 감았어요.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놈 잡으면은 십육만 점인데, 그럼 이 십육만 점 되는 거 아이가 하실 수 있지만은 바보이소 이거. 십육만 점짜리 지렁이를 잡아도 지렁이가 점수가 이만 점이 안 돼요. 만 점도 안 올라가죠. 이게 겹쳐진 범위에 있는 알갱이들은 알갱이 점수로 넣어지지가 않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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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일 등 나이스. 와, 이렇게 중국 일 등 잡고 문디가 일 등으로 올라옵니다. 아, 치열했습니다. 이렇게 일 등을 또 해버리네.